레전드 찍을 뻔했는데 까비요.
아, 혹시 말 집, 집이야 말.
한 명 죽여버리고.
아 미친. 아 알파 알파에 아, 알파인이 핵인가 얘 약간 애매하거든.
음, 아니야, 그건 네가 그냥 에임이 쓰레기인 거야.
어 어 어 어 어 어 어어.
아, 네임 말고.
안돼. 나 뭐야.
어, 병신 잘 가라.
아이고. 오 오!
오 오.
오, 뭐야, 이겼어.
그냥 막 때려버려.
아니 이걸?
야, 상대팀
이걸?
잠시만 뭐야 뭐지 나 뭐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 약간. <laughs> 안녕?
어, 아! 야, 이 마의 눈치껏! 이걸 눈치껏 봐줘야지, 이거는! 눈치껏 봐줘야지.
아니 나 뭐함?
안녕?
아, 나 마일한테 봐달라고 일 초 동안 아이 컨택 했는데 돌아오는 건 눈덩이였다.
아이 컨택 못 봤어.
그게 통하겠냐고.
돌아오는 건 눈덩이였다.
어어어.
어, 야, 비슷한데? 어, 야, 야, 어.
오. 어어.
이거 한 대만 때리면 돼, 병신아!
아!
한 대는 때리지.
아, 야구 선수라서. 아. <laughs>
어떤 새끼야 어떤 새끼야 어떤 새끼야.
나다.
Hi?
아이 어떤 말 삼아 저 저 활쟁이부터 족쳐야 될 거라고 생각하면 아 좀 많이 아프다 저거. 쪼까 좀 많이 아프다.
아!
동동이 어디 갔어?
어, 과연. 어, 둘이 싸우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오거든요.
어어 미친.
뒤에서 누가 오거든요.
아니 미친.
야, 십새끼야 제트이 제트이 다 먹었어.
<laughs>
오.
어. 오 오 예.
뒤져.
야 가죽 풀 세트 뭔데?
야, 이 핵이야! 이게 도는 원리가 다른데?
걔 보법부터 달랐지.
아, 어, 어, 누군지
그러니까 어, 돈,
<laughs>
알겠다. 어.
아, 돈, 도는 원리가 달라, 저게.
걱정은 돼 있었어.
아, 얘 죽은 거 아니야?
<laughs>
<laughs> 어 죽었어
죽은 거 아니야?
죽었어, 근데 죽었어.
죽었어.
아, 씨발.
알았어.
어우 야 씨.
미치겠다.
아, 얜 또 뭐야, 씨발.
개구리맨 살려주세요. 아, 야, 용암맛 한번 보. 어, 야, 야, 활도 맞춰. 어, 활도 맞춰.
아 나.
아, 무빙? 무빙 지리기.
어 뒤에서 야 근데 이 활 쏘는 애 다른 앤데?
싸워라.
<laughs>
오지마, 이 개새끼야. 오, 이 새끼. 엔더진주를 쏴!
이거 나랑 똑같은 키트구나. 엔드로드네, 이거.
어 끝났어?